이공이육 EBS 수능완성 기하 이 차 곡선 십육 번. 자, 접선 들어갑니다. 포물선에 접하고 기울기가 육분의 일 그랬으니까 지금 P 먼저 구해놔야겠네. 사 피가 이니까 이분의 일. 그러면 y는 자, mx 플러스 m분의 p가니까 육분의 일분의 이분의 일은 얼마야? 삼 되는 거 괜찮나요? 문제는 y절편 삼이다. 십칠 번 초점이 F 그랬는데 초점은 지금 그치 사 피가 사니까 일, 영. 그럼 여기는 준선의 방정식 그랬으니까 얘가 지금 x equal 마이너스 일 되는 거 괜찮죠? 그 다음에 어디 선분 피에프가 십이다 그랬는데 원래 피에프는 피에이치랑 같은 거니까 그치 H라고 쓰면 이 가, 이게 십이면 점 P의 좌표는 일 빼고 나니까 구 삼십육이니까 육 된 거 괜찮습니까? 그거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알면 그게 지금 x가 일일 때 얼마인지 알 수 있겠죠? 자, 얼마 되는 거야? 육 와이는 사 곱하기 이분의 x 플러스 구 되는 거 괜찮죠? 약분하니까 삼 될 거고요. y는 삼분의 일 x 플러스 삼 된 거 괜찮습니까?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그 말인 거니까 점 Q에, 점 Q에 y좌표가 마이너스 일, 얼마야? 삼분의 팔 된 거 괜찮나요? 그럼 끝났네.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은 이고요. 높이가 삼분의 팔 되는 거니까 답은 얼마? 삼분의 팔 되어서 사 번이 답이다. 자, 그 다음 십팔 번은요. 초점이 F인, 초점은 사 피는 육 되는 거니까 이분의 삼. 그럼 F가 영, 아, 이분의 삼, 영. 그 다음에 점 그 포물선 위에 A, B가 있었고요. X축과 만나는 점, 거기서 접선이 만나는 점을 Q 그랬는데 사실 이거는 뭐 그치 우리 아, 요 접선의 방정식 바로 갈 수 있잖아. <laughs> 잠깐 구해봅니다. 비와이는 자, 이건 외워두는 게 좋아. 당연히 마이너스 a가 될 건데 어디 이분의 x 플러스 a 된 거 괜찮죠? 오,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a 된 거 아까 얘기했죠? 오케이. 자, 그렇다면 여기서 내가 수선의 발을 띡 떨어뜨렸을 적에 요게 지금 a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얘하고 얘가 같으면 이거 지금 마름모가 될 수밖에 없다. 여기서는 접선하고 만났을 때. 아, 그렇다는 얘기는 문제가 지금 뭘 물어봤냐면 이 사각형의 둘레의 길이가 얼마라고 얘기한 거야. 둘레의 길이가 이십이라고 얘기했는데 그쵸? 오. <clears throat> 이 길이가 지금 얼마냐면요. 여기가 준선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일 거라고. A 플러스 이분의 삼. 그러니까 즉 A 플러스 이분의 삼이 몇 개 있는 거야? 네 개 있는 거야. 그거 합쳐갖고 이십이 나온 거니까 이분의 십일 된 거 괜찮나요? 그럼 A 값은 얼마겠어? 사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렇다면 A가 사 나왔으니까 점 P의 좌표는 사, 얼마? 이십사니까 이 루트 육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러면 끝났네요. 십육 플러스 이십사가 얼마니 물어보는 거니까 최종적인 답은 사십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십구 번은요. y제곱은 마이너스 팔 엑스 그랬으니까 아, 그 위에 있는 점 P에서의 접선을 그랬구나. 그럼 접선의 방정식 우리 바로 갈 수 있잖아. 이와이는 마이너스 팔 곱하기 이분의 x 더하기 엑스 원 되는 거니까 x 빼기 이분의 일 괜찮죠? 그러면 이는 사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이. 따라서 지금 접선 L이라고 하는 것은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되겠다. 얘가 지금 누구랑 같아? 그렇지. 이 쌍곡선, 아, 이 <laughs> 뒤쪽에 있는 포물선에서의 다시 접선이 된다 그 말하고 같으니까 지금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직선 피큐를 구해본다면 점 Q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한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이, 자, 요거는 지금 x자리에 x 마이너스 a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m분의 p 가는 거니까 p는 얼마야 지금? 사, 아, 일인 거죠? 그러니까 이분의 일 된 거 괜찮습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였던 거니까. 그랬을 때 얘네 둘이가 서로 지금 어때야 돼? 같아야 된다 되는 거 이해갑니까? 그러니까 이 일은 누구랑 같으면 돼? 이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같으니 이에이는 이분의 삼이 되어서 a 값이 얼마라는 거야 지금? 사분의 삼이다. 이렇게 구해볼 수 있다는 거지. 문제는 a하고 삼 분 ph 그랬는데 h가 누구냐면요. 점 P에서 얘 준선에 내린 수선의 발 그랬습니다. 그럼 얘 준선은 원래 x는 마이너스 일이 될 건데 그거에다가 그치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사분의 삼만큼 가는 거니까 준선 자체가 여기 어딘가에 들어있고 걔가 지금 얼마인 거야? 마이너스 사, 아 잠깐만요. 마이너스 사분의 일 된 거 괜찮습니까? 오, 근데 점 P의 x좌표가 지금 얼마였던 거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었던 거죠. 따라서 선분 피에이치의 길이는 얼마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 더하는 거니까 사분의 일 된 거 괜찮습니까? 문제는 걔네 둘이 더해라 그랬으니까 답은 일 되겠습니다. 자, 이십 번 초점이 에프원인 포물선과 초점이 에프투인 포물선. 그러면 지금 에프원은 얼마라고 쓸 수 있는 거고, 그치? 아, A는, 아, 사 피, 뭐, <laughs> A분의, 어, 얼마입니까? 사분의 A 되는 거 괜찮나요? 사 피는 A 되는 거니까 P는 사분의 A 되는 거 맞죠? <laughs> Sorry. 아, 이거 영 콤마구나. 거꾸로 썼네요. Sorry, sorry. 자, 에프원이라고 하는 것은 영 콤마 사분의 A 될 거고요. 자, 그 다음 얘는 팔 에이는 사 피 되는 거니까 P는 이 에이 된 거 괜찮나요? 그러니까 에프투는 얘는 이제 이 에이 영 된 거 괜찮습니까? 오케이, 좋습니다. 그랬을 때 얘네 둘이서 어디서 만나? 제일 사분면에서 만난다 그랬으니까 뒤에, 아, 앞에 있는 식 자체를 내가 이렇게 써야겠다. y는 a분의 x제곱. 얘를 저 뒤에 있는 식에 y 대신 대입하려고. 그럼 a제곱분의 얼마 되는 거야? x 네제곱 된 거 괜찮습니까? 그게 지금 팔 에이 x 된 거니까 자, 대각선 곱해가지고 데리고 오면 x로 묶어서 x 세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의 세제곱은 영 될 테니 아, x는 영이거나 얼마거나 이 에이거나 그냥 지금 제 일 사분면에서 만나는 점 P 그랬고 a는 양수 그랬으니까 우리는 점 P의 좌표 찾은 거죠. 그러면 x자리에 이 에이 들어가는 거니까 사 에이 제곱 y는 사 에이 된 거 괜찮습니까? 아, 따라서 나는 지금 누구를 찾은 거야? 점 P가 얼마라는 거 이 에이, 사 에이다 라고 하는 거 구했는데 그 위에 있는 점 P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엠 원 그랬습니다. 자, 엠 원 구하러 갈게요. 자, 그러면 원래 접선이니까 이에이엑스는 a 곱하기 얼마분의 이분의 아, y 플러스 사 에이. 그러면 어디 a는 이렇게 약분이 될 거고요. x, 아, y는 할 거니까 y는 사 엑스 플러스 blah blah blah. 그럼 내가 지금 뭘 구한 거야? 엠 원이 사이다. 이거 하나 구한 거고요. 두 번째 y제곱은 팔 에이 엑스 위에는 그 점 P에서의 또다시 접선의 기울기를 그랬으니까 이제 y제곱은 그랬으니까 사 에이 y는 팔 에이 곱하기 이분의 x 플러스 이 에이 되는 거 괜찮죠? 그러면 에이에이 약분 될 거고요. 알아서 사로 약분되면 싹 다 없어져 버리네. 그럼 y는 지금 얘는 x 플러스 이 에이 되는 거니까 엠 투가 지금 얼마 나온 거야? 일 나오는 거 괜찮습니까? 오, 엠 원하고 엠 투는 구해놨고요. 이제 a 구하러 갈 건데 삼 분 피에프 원, 피에프 원은 원래 피에이치 원하고 같은 거죠. 그러면 피에이치 원은 어떻게 구하면 돼?
그치, 준선하고 같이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어디 준선이 얘는 지금 그치 사에이로 봤어야 되는 거죠. 사에이에서 얼마 계산하면 됩니까? 아, 아까 사분의 에이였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분의 A, 그러니까 플러스 사분의 A 이렇게 구하겠죠. 그거하고 더하기 피에프투는 어떻게 구하겠어? 아, 잠시만요. 피에프투는 아까 준선이 어 야, 얘가 준선이 아까 어 그렇지, 얘는 이에이니까 사에이 되겠네요. 이해갑니까? 무슨 얘기인지? 아, 그러면 요 값은 계산하니까 그 값이 지금 팔분의 얼마라는 거? 삼십삼이라는 거. 그렇다면 자, 계산합니다. 사분의 십육, 삼십이. 그러면 삼십삼 에이 했더니 그 값이 지금 팔분의 삼십삼 나온 거네. 와우, 그러면 싹 다 약분하고 나니 A 값이 얼마라는 거? 이분의 일이라는 거 구해볼 수 있겠다. 문제는 그 이분의 일하고 사 더하기 일 곱해라 그랬으니까 답은 이분의 오 되었습니다. 답이 일 번에 있더라. 자, 그 다음 자, 이제 타원에서의 접선 가겠습니다. 장축의 길이가 팔. 그랬어. 그럼 장축이 팔인데 어디? 오케이. 이에이는 그치, 이거 단축이 사인 거니까 팔 되어서 A 값이 얼마라는 거? 사라는 거. 그럼 여긴 지금 십육분의 이렇게 써있는 거랑 똑같은데 그 위에 점 그랬으니까 대입해서 지나갑니다. 십육분의 팔이니까 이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b의 제곱은 일 될 거고요. 사분의 b의 제곱이 얼마 되는 거야? 이분의 일 되는 거니까 b의 제곱은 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러면 b는 루트 이 되겠네요. 문제는 거기서의 접선 그랬으니까 십육분의 이 루트 이, 그러니까 팔분의 루트 이엑스 플러스 사분의 루트 이와이는 일 그랬는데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어디 y는으로 고친다면 마이너스 팔분의 루트 이, 거기다가 루트 이분의 사 넘어가서 어쩌고 저쩌고 기울기만 계산할 거니까 쓱 약분하고 나면 기울기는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해서 답이 이 번이다. 자, 이십이 번은요. 이거 초점으로 하는 이 타원에서 접하는 접선의 기울기가 이인 직선과 y축이 만나는 점을 a 그랬는데 오에이가 이 루트 십이니까 우리 이것만 가지고 어떻게 구할 수 있어? 그 접선의 방정식이 y는 이엑스 플러스 이 루트 십이다 <laughs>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저거 가지고 우리가 지금 찾아낼 수 있는 게 지금 타원이었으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c제곱이다 하나 구할 수 있고요. 아, f, f'이 이 루트 오니까 우리는 c가 얼마라는 거? 루트 오라는 거 알아서 이거 계산한 값이 오이다 이렇게 구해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y는 자, 기울기 이엑스 알고 있으니까 플러스로 갈게요. 루트 a제곱 m제곱, 그러니까 m제곱 a제곱이니까 사에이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죠? b제곱 해서 그 값이 누구랑 같으면 돼? 이 위에 있는 이 식하고 서로 같다는 거지. 지금 접선 찾은 거니까. 아, 그렇다면 루트 한번 비교할게요. 사에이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얼마라는 거야? 사십 된 거 괜찮습니까? 와우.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둘이 연립하면 답이 나오겠네요. 둘이 더하니까 오에이제곱은 사십오. 그러니까 a제곱은 구가 되어서 a는 얼마? 삼이다 구해볼 수 있고요. a제곱이 구 나온 거니까 b의 제곱은 사. 따라서 b는 이 되겠네. 문제는 둘이 더해라 그랬으니까 답은 오이다. 자, 그 다음 이십삼 번은요. 자, 초점 나와 있고요. 이 타원. 아, 네, 한 꼭지점 영, b. 자, 그러니까 이거 원래 그래, 그래프 잠깐 그려보면 이렇게 그릴 수 있겠지?
타원, 어, 초점이 X축 위에 있으니까 X축으로 길게. 그래서 한 꼭지점 영, B, 여기가 지금 A라고 하는 건데, 아, A하고 여기 지금 초점 있잖아. F, 마이너, 아, F prime 이렇게 있어. 근데 이게 지금 어떤 삼각형이라고 나와 있는 거야? 정삼각형이다 그랬으니까 이게 지금 마이너스 씨씨일 때 한 변의 길이가 이씨인 정삼각형이잖아. 그러니까 B는 루트 삼 씨 되는 거 괜찮습니까? 와우. 그리고 A, F, A, F prime에 평행하고 그랬는데 그 각이 지금 그럼 몇 도가 되는 거야? 육십 도 되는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타원에 접하는 Y 직선 중에 Y절편이 양수인 직선을 L 그랬는데 오, 여기서 지금 이렇게 갈 수 있었단 말이야. 괜찮죠? 그러면 얘는 지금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찾을 수 있냐면 기울기가 루트 삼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그치, A제곱 M제곱 가는 거니까 삼 엠, 삼 에이제곱이겠죠? 타원이니까 플러스 B의 제곱, 오, 그 다음에 그거에 X절편, Y절편은 우리가 다 구할 수 있는데 얘가 지금 Y절편이고 X절편 거기다 루트 삼분의 일 배를 하는 거니까, 자, 이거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나와? Y축으로 길게 이번에는 장축이 어디에 있는 거? Y축 위에 있는 이런 타원이 나오겠네요. 된 거 괜찮죠? 잠깐만 한번 봅니다. 그러면 이 꼭지점 자체가 지금 여기가 얼마냐면 루트 삼 에이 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되는 거고요. 오케이. 자, 이 X절편은 얼마가 되는 거야? 루트 삼분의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루트 삼 에이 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나오겠네. 이제 부호만 바-, 다르게 해서 그럼 그게 피원, 큐원, 피투, 큐투를 꼭지점을 하는 타원 씨투. 이 곡선이 바로 지금 타원 씨투가 되는 건데 문제는 아, 요거의 초점이 F, F prime이었던 거네. 이 길이가 지금 십 루트 이 그랬으니까 아, 우리가 원, 어, 원래 얘기하는 그 C라고 하는 것은 아, 오 루트 이 되는 거 괜찮죠? 오, 그러면 그건 원래 어떻게 구하는 겁니까? 그렇지. 장축에서 장축의 제곱. 아니, 아니. <laughs> 꼭지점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삼 에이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에서 쟤를 빼는 건데, 그치? 삼분의만 계산하면 되니까 삼분의 이 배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걸 제곱한 거 오, 이십오 곱하기 이라고 써봅시다. 그러면 이렇게 약분이 될 거고요. 대각선 곱하니까 지금 삼 에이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얼마 되는 거야? 칠십오 되는 거 괜찮나요? 근데 아까 우리가 B는 뭐라 그랬어? 루트 삼 씨라고 했으니까 B의 제곱은 삼 씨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서 아까 A제곱 타원이니까 마이너스 B제곱은 C의 제곱 이렇게 구했을 거 아니야? 그러면 B, 너 B의 제곱 넘어가는 거니까 우리는 A제곱이 얼마라는 거? 사 씨의 제곱이라는 거. 그럼 여기 대입하니까 사, 삼, 십이 더하기 삼. 그러니까 십오 씨의 제곱이 지금 칠십오 나오는 거네. 따라서 C의 제곱은 얼마라는 거? 오라는 거 구해볼 수 있고요. 문제에서 원하는 게 뭐야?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었죠? 그럼 A제곱은 오, 사, 이십 될 거고요. B의 제곱은 오, 삼, 십오 될 거니까 둘이 더하면 최종적인 답은 얼마? 삼십오 해서 삼 번이 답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사 번 갈게요. 어디 요거는 점 A가 지금 이 콤마 삼이다 요렇게 나와 있고요. C를 초점으로 했으니까 우리 먼저 아, 또, 아, 여기 있구나. 에이에프 prime 더하기 에이에프 그랬어. 그거가 팔이다 그랬으니까 이거 장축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에이는 팔 되어서 A 값이 얼마라는 거, 사라는 거 구할 수 있겠다. 그럼 여긴 십육분의 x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y제곱은 일인데 점 A를 지금 지나가고 있으니까 얼마니? 사분의 일. 그러니까 뒤로 넘겨서 쓸게요.
잠깐만. 그러면 b제곱분의 구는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삼. 쓱쓱 약분하고 나니까 b의 제곱이 얼마라는 거야? 십이라는 거 구해볼 수 있겠다. 그렇다면 지금 자, 식 다시 한번 써봅니다. 십육분의 x의 제곱 플러스 십이분의 y제곱은 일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그게 점 A에서의 뭘 찾아야 돼? 접선의 방정식 찾아야 되니까 L이라고 하는 것은 자, 대입하니까 얼마야? 십육분의 이니까 팔분의 일 x 플러스 십이분의 삼, 사분의 일 y는 일 되어서 양변에 팔 곱하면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팔은 영. 괜찮습니까? 얘가 지금 직선 L 되는 건데 내가 뭘 구할 거냐면 F 구하려고. 지금 C가 얼마냐면요. 어, C의 제곱은 원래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으로 구하는 거니까 그쵸? 여기가 마이너스 이, 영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오, 그럼 나는 어차피 요 F prime H는 고정인 거 아닙니까? 맞죠? 오, 그러니까 점직선 사이 거리로 구하려고 아니면 뭐 Y절편 찾아가지고 구해도 상관은 없고요. 오케이, 자, 이 상태 뭐 썼으니까 그냥 바로 갈게요. F가 누구였어? 마이, 영 가는 거니까 자, 내가 선분 누구를 구하겠다고? F prime H 구하겠다고. 그러면 그거는 점직선 사이 갑니다. 루트 오분의 마사 마팔이니까 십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러면 뭐 여기까지 또는 뭐 유리화가 너무 쉽게 되니까 약분해서 이 루트 오까지 써볼 수 있고요. 그 다음 문제가 지금 뭘 물어봤었냐면 이 색칠해진 삼각형 넓이에 무슨 값을 물어봤어? 최대값을 물어봤단 말이야. 아, 그러면 그게 최대가 되려면 어차피 A, F prime H가 이 루트 오로 고정이 됐기 때문에 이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그치, F prime H하고 뭐가 되게 하는, 평행이 되게 하는 이 접선이 점 P가 되어야 된다. 접선하고 이, 아, 접선, 접점이 P가 되어, 될 때 이게 높이가 그치 최대가 되겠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되는 거 이해갑니까? 내가 뭐 요 점을 P'이라고 잡는다면 어디 요거 지금 접선의 기울기가 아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이거는 수직인 직선이죠. 그러니까 y는 이엑스로 시작할 거라고. 괜찮나요? 오, 이엑스. 그 다음에 어, 지금 이 아래쪽에 있어야지. 저 위쪽에 있으면 y절편이 양수니까 이거 아래쪽에 마이너스 루트 a제곱 m제곱 그러니까 사 곱하기 십육 하면 얼마? 육십사. 그 다음 플러스 십이 되는 거 맞습니까? 오, 그러면 결론은 이엑스 마이너스 칠십육이니까 이 루트 칠십육, 삼십, 아, 잠깐만, 십구 되는 거 맞습니까? 어, 십구 곱하기 사 되는 거 맞죠? 오케이. 자, 그러면 그거하고 누구? 이건 뭐 점직선 사이의 거리는 이 수선은 수선의 발은 어디서 떨어뜨려도 그 길이는 다 똑같기 때문에 자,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 루트 십구는 영에서 이 직선에서 어디까지? 점 F prime 마이 컴마 영까지 거리 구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자, 피피 프라임의 길이를 구하겠다는 말하고 똑같죠? 높이. 그러면 루트 오분의 그쵸? 그러면 마이너스 사 전부 다 마이너스니까 사 플러스 이 루트 십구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럼 이제 끝났네요. 문제가 뭐 물어봤냐면 그 넓이가 최대일 때 그랬으니까 large M이라고 하는 것은 이분의 일 곱하기 얼마야? 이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오분의 사 플러스 이 루트 십구 되는 거니까 자, 루트 오 이 약분하고 나면 답이 지금 사 플러스 이 루트 십구 되는 건데요. 문제는 엠 마이너스 사 하면 그 답이 이 루트 십구가 될 거고요. 문제는 그걸 뭐 하래? 제곱해라 그랬으니까 최종적인 답은 칠십육 되겠습니다.
이십오 번. 자, 초점이 C 마이너스 C 그랬는데 y제곱은 사 피, 사 엑스 포물선의 초점도 F니까 사 피는 사가 되어서 일 되는 거, 일 마이너스 일 되는 거 괜찮죠? 그러면 타원의 방정식이 없습니다, 지금. 그러면 a제곱분의 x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y제곱은 일 될 거고요. 자, 자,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일이다. 장축이 x축이니까. 그 다음에 타원에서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거는 pf prime 더하기 피에프가 얼마 되는 거야? 이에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 이에이가 사보다 크니까 a는 최소 이보다는 크다라고 써볼 수 있고요. 그 다음 우리 포물선에서 알 수 있는 거 피에이치가 누구랑 똑같죠? 피에프랑 똑같죠? 근데 그 피에이치가 칠분의 오 배 피에프 prime과 같다 그랬으니까 저 윗식에다가 대입하면 칠분의 십이 피에프 prime이 이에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따라서 피에프 prime은 약분해서 넘기니까 육분의 칠 에이가 되면서 피에프는 당연히 육분의 오 에이가 되어야 합쳐가지고 육분의 십이 에이, 이 에이가 되겠죠. 까지 괜찮습니까? 음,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오, 지금 여기 엄청 구했는데 여기 육분의 오 에이 구했고요. 여기 육분의 칠, 아, 여기 아니죠? Sorry. 피에프 prime이었죠? 육분의 칠 에이. 그렇다면 나는 여기서 무엇을 구할 수 있더라? 에이치에프 prime을 구할 수 있어. 즉, 점 P의 Y좌표 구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럼 루트, 자, 합차로 빼서 한번 빼고 한번 더 할 겁니다. 그럼 육분의 십이 에이 곱하기 육분의 이 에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육분의 A 꺼낼 거고요. 이십사니까 이 루트 육 꺼낼 거고요. 어, 그럼 이거는 루트 육분의 이 에이 이렇게 쓸 거라고 되는 거 괜찮죠? 오, 그러니까 점 P의 y좌표가 지금 얼마 나온 거냐면 루트 육분의 이 에이 이렇게 나온 거라고. 그러면 우리는 y값을 알고 있으니까 사 엑스는 육분의 사 에이 제곱이라고 쓸 수 있죠. 그러니까 a 값이 얼마라는 거 알아? 육분의 일 에이 제곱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와우. 그렇다면 우리는 어, 또 뭘 구할 수 있어? 음, 점, 아, 이 점이, 그치, A를 구해야 문제를 풀 수 있으니까 이 점이 어디 타원 위를 지나간다. 그러면 A 제곱분의, 자, 타원에 대입합니다. 삼십육분의 A 네 제곱 플러스 B 없앱니다. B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일과 같으니까 그럼 이거는 육분의 사 약분하니까 삼분의 이 에이 제곱은 일 된 거 괜찮죠? 와우, 그럼 이거 약분해서 제곱이 될 거고요. 그럼 한 번만 정리하면 삼십육분의, 그치, A의 제곱 더하기 여기는 지금 세 배 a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이 에이 제곱은 일 이렇게 써 있으니까 양변에 삼십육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일 곱하려고. 그러면 a제곱 어, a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 여기는 이십사 에이의 제곱 되는 거 괜찮나요? 여기는 삼십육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십육 되는 거 괜찮죠? 자, 넘겨서 정리합니다. a 네 제곱 이십삼에서 마이너스 십삼 에이 제곱 플러스 삼십육은 영 됐네요. 그러면 구, 사, 마마 a제곱은 구, a제곱은 사니까 a는 삼이거나 또는 a는 이이거나. 근데 아까 a가 누구보다 크다 그랬죠? 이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a 값은 삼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b제곱은 a제곱 빼기 일이니까 b제곱은 팔이니까 루트 팔 그냥 이렇게 써보면, 자, 이제 내가 누구 타원의 방정식을 뭐라고 쓸 수 있어? 구분의 x제곱 플러스 팔분의 y제곱은 일 될 거고요. 그때 점 P의 좌표가 지금 누구냐면 육분의 구니까 이분의 삼, 루트 육분의 아, 육 되는 거니까 루트 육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 접선에 지금 x절편만 구하면 오큐의 길이 바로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접선 갑니다. 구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삼 x 플러스 어쩌고는 일이다 이렇게 나왔어. 내가 x절편만 궁금하니까 여기까지만 계산합니다. 꼼수 엄청 부리죠? x는 육. 다시 말해서 점 Q가 육, 영이다 이 말하고 같죠? 삼 분 오큐의 길이는 얼마? 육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십육 번. 자, 이제 쌍곡선에서의 접선 갑니다. 주축의 길이가 사 그랬어. 그럼 여기 지금 마이너스 일이니까 주축이 누구야? 이에이죠. 그러니까 a가 얼마라는 거? 이라는 거 구해준 거죠. 그럼 여기는 사분의 돼 있는 거 괜찮습니까? 거기서 삼, 얼마 육에서의 접선의 y절편 그랬으니까 자, 대입합니다. 팔분의 팔 x 마이너스 사분의 육 이분의 삼 y는 마이너스 일. 그래서 y절편 그랬으니까 x가 영일 때 넘기니까 얼마 되는 겁니까? 삼분의 이. 답은 사 번이다. 자, 이십칠 번은요. 얘가 이 쌍곡선하고 접할 때 그랬어. 오, 그러면 기울기가 나와 있으니까 우리는 원래 어떻게 구할 수 있어? y는 이 엑스. 자, 저기 플러스니까 나도 플러스만 쓰겠습니다. 이거는 a제곱 m제곱 a제곱 m제곱이니까 사 에이제곱 마이너스 십오 되는 거 괜찮죠? 오, 쌍곡선은 그대로 빼는 겁니다. 그러면 자, 걔가 막 오하고 같으면 되는 거죠. 루트 한만 정리할게요. 마이너스 십오는 오, 오, 이십오랑 같더라. 사 에이제곱은 사십 따라서 a제곱은 얼마가 되는 거고 십 되는 거죠. 문제는 두 초점 사이의 거리 그랬는데 원래 초점 c의 제곱은 어떻게 구해? 십 플러스 십오 이렇게 구하는 거였죠. 이십오 되는 거고 c는 뿔마 오 되는 거니까 초점 사이 거리는 십 되겠습니다. 자, 이십팔 번 갈게요. 두 초점이 F, F 프라임 민 쌍곡선 위에 있는 이 점에서의 접선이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아, 그리고 아주 중요한 조건 나와 있죠? 이거 뭐 알려준 거야? 단축을, 아, 주축 알려준 거죠. 그러면 주축이 얼마야 지금? 아, A, B는 양수고 이의 이는 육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여기 일이니까 주축이 X축이었죠? A는 삼. 그럼 여기 이제 구분의, 근데 그게 또 육, 이십일 지나가니까 대입합니다. 구분의 삼십육, 사, 마이너스 B제곱분의 얼마야? 이십일은 일. 그러면 b제곱분의 이십일은 삼. 넘겨서 정리하니까 b제곱은 칠 되는 거 괜찮습니까? 와우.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칠 되는 거 이해가죠? 그래서 거기서의 접선이 그랬으니까 이제 접선의 방정식 가려고 구분의 육 가는 거니까 삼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칠분의 루트 이십일 y는 일. x축과 만난다 그랬으니까 y가 영일 때 점 Q의 좌표는 이분의 삼, 영 갈 건데요. 문제는 그때 이 점이 Q인데 F하고 F 프라임 그랬으니까 점, 아, F는 그러니까 C는 얼마, C의 제곱이 얼마 되는 거야? 구 더하기 칠이니까 십육. 따라서 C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 그러니까 F는 지금 사, 영, F'은 마 사, 영. 전부 다 X축에 있는 점이니까 선분의 길이는 그냥 빼, 빼서 곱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분의 팔 빼기 삼이니까 오, 이분의 삼에서 이분의 팔, 마이너스 이분의 팔을 빼는 거니까 이분의 십일. 그러면 계산하니까 답은 얼마? 사분의 오십오에서 오 번이 답이겠다. 자, 이십구 번은요. 초점이 F, F 프라임 그랬는데 여기는 일 이렇게 써놓겠습니다. 오, 그러면 아이고, 지금 더해서 사니까 F는 마이하고 이 되는 거 괜찮죠? 근데 F, F'의 길이가 지금 얼마냐면 여기가 사란 말이야. 근데 그러면 이것도 같다 그랬으니까 여기도 사란 말이야. 근데 원래 어, 쌍곡선에서 피에프 마이너스 피에프는 얼마 나왔어야 돼? 아, 주축이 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근데 피에프가 사니까 여기는 육. 괜찮죠? 와우. 그랬을 때 문제는 점 P를 알아야 접선을 구할 수 있겠죠? 내가 점 P의 좌표를 그냥 뭐 알파, 컴마, 베타 이렇게 가겠습니다. 저 그냥 길이 갈라고. 그러면 피에프의 길이는 알파 플러스 이의 완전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은 육십육에 삼십육 될 거고요. 피에프의 길이는 알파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은 십육 될 거야. 그러면 두식 그대로 내가 빼면 여기 합차 계산하니까 둘이 더하면 이 알파, 둘이 빼면 사 된 거 괜찮나요? 둘이 뺐으니까 얼마야? 이십. 따라서 알파는 이분의 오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근데 저 위에다가 대입하면 이분의 오 대입하니까 얼마야? 사분의 이십오 마이너스 삼분의 베타의 제곱은 일. 그러면 삼분의 베타 제곱이 얼마 되는 겁니까? 사분의 이십일. 괜찮나요? 오, 그렇다면 베타 제곱은 사분의 육십삼 되는 거니까 제곱 날리면 이분의 삼 루트 칠 되는 거 이해가죠? 그럼 문제는 그 점 P가 지금 어떻게 나온 거야? 그치? 이 점 P의 좌표가 이분의 오, 이분의 삼 루트 칠 나온 건데요. 그 접선을 구-, 물어봤으니까 그대로 또 대입합니다. 어디다 대입하는 거야? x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y제곱은 일에 대입, 대입한다고. 이분의 오 엑스 마이너스 삼, 삼 약분되는 거 보이죠? 이분의 루트 칠 와이는 일 되는 거 괜찮나요? 기울기 물어봤으니까 y는 해서 넘기게 되니까 이분의 오 곱하기 얼마? 루트 칠분의 이엑스 blah blah blah. 그러니까 기울기는 얼마겠습니까? 칠분의 오 루트 칠 해서 기울기가 사 번에 있더라. 자, 마지막 삼십 번입니다. 자, 영 콤마 씨. 자, 요거는 이제 y축이 장축이 되면서 쌍곡선과 타원이 나와 있어. 주축이 y축이야. 자, 그랬을 때 그러면 우리가 먼저 씨원에다가 자, 쌍곡선이니까 뭐라고 써놔? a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y제곱은 일 하나 써놓고 여기 타원은요 b제곱분의 x제곱 플러스 이십분의 y제곱은 일 이렇게 써놓을게요. 그래서 어, 만나는 점 P는 찾아야 되겠고, 자, 요거는 지금 합차 둘이 계산한 거니까 오, 우리가 뭘 찾을 수 있어 지금. 어, 먼저 써볼 수 있는 게 쌍곡선에서 a제곱 플러스 사는 c제곱을 쓸 수 있고요. 타원에서는 그치, 아, 장축이 아, 이십이니까 이십 마이너스 b의 제곱은 c의 제곱 이식을 하나 쓸 수 있고요. 문자가 세 개니까 하나 더 나와야 돼 지금. 요거 하나 정리해놓고 피에프 프라임 마이너스 피에프 쌍곡선에서는 얼마? 사 나오면 되고, 그 다음에 피에프 프라임 더하기 피에프 그러면 요 타원에서는 이십이니까 사 루트 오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근데 얘네들이 곱하면 피에프, 피에프 프라임 제곱 마이너스 피에프의 제곱이니까 아까 저기 나와있던 거랑 똑같죠? 다시 말해서 얘가 지금 이 루트 오 곱하기 에프, F 프라임이 될 건데 이거 곱하니까 사, 사, 십육 루트 오 되는 거 괜찮죠? 루트 오 약분되고 따라서 F, F 프라임이 얼마라는 거야? 팔 되는 거니까 우리는 지금 C가 얼마라는 거 구했어? 사라는 거 구한 겁니다. 그러면 씨 사 나오는 순간 A제곱은 십육에서 사 빼는 거니까 십이 될 거고요. 이십에서 사 빼야 또 십육 되는 거죠? 그러니까 B의 제곱은 사 되는 거 괜찮나요? 와우. 그러면 나는 지금 씨원이 얼마라는 거, 그치? 십이분의 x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y제곱은 일. 씨투라고 하는 것은 자, 사분의 x제곱 플러스 이십분의 y제곱은 일이라는 거. 근데 내가 지금 이거 교점 p를 구하려고 어디 윗식에다가 오분의 일 배, 아, 아래식에다 삼분의 일 배를 할까요? 그치? 그러면 십이분의 x제곱 플러스 육십분의 y제곱은 삼분의 일 해서 내가 이 아래식하고 윗식을 정리할 건데 어떻게 아래식에서 윗식을 빼는 걸로 가겠습니다. <laughs> 괜찮나요? 오, 그러면 육십분의, 그치? 십오, 십육. y제곱은 삼분의 사 되는 거 괜찮죠? 오, 그러면 이렇게 약분되고 여기서 다시 이십 약분되는 거니까 y제곱은 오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러면 어디 봐. y는 양수니까 루트 오, 이거 지금 점 P의 y좌표 찾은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식에 집어넣었더니 십이분의 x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오는 마일이니까 사분의 일 되는 거 괜찮죠? 오, 그럼 또 약분되니까 x제곱은 삼이 되어서 x는 루트 삼. 지금 내가 누구 찾은 거라고? 점 P 찾은 거라고. 그러면 점 P의 좌표가 지금 루트 삼, 루트 오 나온 거라고요. 괜찮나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게 뭐냐면 삼각형 P, Q, 어, 그러니까 지금 P, Q, 이 Q가 누구냐면 X절편, 여기 R도 X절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아, 접선을 찾자. 그럼 씨원하고 만나는 게 지금 씨원의 접선이 누구냐면 십이분의 루트 삼, X, blah blah blah는 마일, X절편만 찾으려고. 그럼 X는 루트 삼분의 십이니까 마이너스 사 루트 삼 된 거 괜찮습니까? 어, 자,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누구냐면요, Q의 X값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아, 사분의 루트 삼, x, blah blah blah는 일. 그러면 그때 x는 얼마 되는 거야? 루트 삼분의, 그러니까 삼분의 사 루트 삼 되는 거죠. 얘가 누구냐면 지금 R의 x좌표였거든. 문제는 그 삼각형의 넓이 물어봤으니까 높이는 지금 루트 오라고 나와 있는 거잖아. 아, 그러니까 나는 자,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길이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삼분의 십육 루트 삼 되는 거 맞습니까? 오 곱하기 아, 아까 루트 오였죠. 되는 거 이해 갑니까? 오, 그러면 쓱 약분해가지고 삼분의, 아, 지금 이게 루트 삼분의, 그쵸? 팔 루트 오 되겠네요. 이게 지금 누구냐면 S인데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삼 에스 제곱이었거든요. 세 배 곱하기 이거 제곱하는 거니까 삼분의 팔, 팔에 육십사 곱하기 오 가면 쓱 약분되면서 최종적인 답은 얼마? 삼백이십 되겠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